코로나19로 경영 환경이 둔화되면서 중소제조업과 서비스업의 생산지수를 비롯한 중소기업 수출액이 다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소기업 대출금리의 하락과 정부의 정책자금 지원 확대 등으로 인해 대출 잔액은 전년 대비 12.3%로 큰 폭으로 상승하였으나 중소기업 자금 사정지수는 60포인트대로 떨어지면서 자금 사정은 악화되었습니다. 최근 코로나19의 지속적인 확산에 따른 중소기업의 자금 부담이 증가하는 가운데 실제 중소기업들이 체감하는 코로나19의 영향과 2021년 중소기업의 경영실적 변화 분석 결과를 알아보고 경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중소기업의 대응 전략과 정책 수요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팬데믹 선언 이후 각국에서 조업이 중단되며 대내외 수요가 감소하였고 중소제조업의 경영활동이 둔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모든 분기에서 생산은 2019년 동기 대비 4.6% 감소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중소제조업 생산지수와 중소서비스업 생산지수는 모두 대기업 대비 낮은 수준으로 전년 대비 각각 4.2포인트와 4.0포인트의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이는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된 시기에 출입국 제한, 집합금지 및 영업 제한에 따른 운수, 창고, 숙박 음식점, 예술 스포츠 등의 부진 심화로 야기된 결과로 보여집니다. 중소벤처부에서 기업 유형별 수출액을 대상으로 실태조사를 한 결과 중소기업 수출액은 2019년 대비 마이너스 0.2%로 소폭 감소했지만 대기업과 중견기업에 비해 선방한 모습입니다. 또한 중소기업 수출 비중은 3분기에 증가세로 전환되면서 전년 대비 1.1% 상승하며 지속적으로 증가 추이를 보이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음으로 2020년 소매 판매액은 전년 대비 0.4% 증가했습니다. 매장 없이 인터넷, 홈쇼핑, 배달, 방문 등의 방법으로 판매가 이루어지는 무점포 소매, 슈퍼마켓 및 잡화점 등 비대면 관련 업태는 호조를 이루었으며 면세점과 백화점 등 대면 중심의 업태는 감소세로 전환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과 서비스업 동향조사에 따르면 재별로는 1년 이상 주로 고가로 형성된 승용차, 가전, 가구를 포함한 내구재가 11.4%로 큰 폭으로 증가하였으며 의복과 신발, 가방 등 준내구재는 감소하였습니다.
코로나19가 1년 이상 지속되며 각 개인별로 가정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비대면 관련 상품의 실적과 함께 온라인 쇼핑 판매액은 전년 대비 16.7%로 큰 폭으로 증가하였습니다. 급속한 기술 발전과 더불어 모바일 쇼핑 판매액은 100조 원을 돌파하며 최근 3년간 2배 이상 증가하였으며, 생활과 밀접한 음식 서비스와 식품, 생활 카테고리를 중심으로 전체 온라인 쇼핑 판매액의 67.9%의 비중을 차지할 만큼 규모가 커지고 있어 앞으로의 성장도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코로나19에 따른 정부의 정책자금 지원이 확대되면서 중소기업 대출 잔액은 전년 대비 12.3%로 증가하였습니다. 특히 개인 사업자 대출은 386.0조 원으로 중소기업 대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대출금리의 하락에도 불구하고 자금 사정은 악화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2020년도 중소기업 취업자 수는 전년 대비 1.2% 감소하면서 2018년 수준을 하회한 것으로 나타났으며, 업종별로는 도소매와 숙박음식점을 중심으로 중소기업 취업자 수의 감소폭이 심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령별로는 60세 이상을 제외한 전 연령대에서 취업자가 감소하였으며, 중소기업 일시휴직자는 전년 대비 118.4% 증가하였습니다. 이는 사업 부진 및 조업 중단이 주요 원인 파악됩니다. 또한 임금 근로자 수는 전년 대비 0.5% 줄었으며 비임금 근로자 수는 전년 대비 1.6% 감소했습니다. 더불어 자영업자 수는 전년 대비 1.3% 감소했습니다. 반면 창업기업 수는 148.5만 명으로 서비스업과 기술기반 업종을 중심으로 전년 대비 15.5% 증가하였는데, 이는 비대면 거래의 활성화와 더불어 창업 심리가 회복 국면에 접어들었음을 나타냅니다. 또한 주택임대소득 과세를 위한 사업자 등록 의무화로 부동산업이 56.5% 급증했으며, 연령별로는 60세 이상을 중심으로 창업기업 수는 전 연령대에서 증가하였습니다. 이에 본 연구에서는 위의 실태조사 결과를 통해 중소제조업의 혁신 역량을 강화하는 한편 맞춤형 제도의 도입을 통한 청년 인력의 중소기업으로의 유입을 효과적으로 촉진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먼저 중소기업의 위드 코로나 대응을 위한 사업 전환 촉진을 위해 사업 전환 계획 승인을 받은 중소기업에 대한 직접 지원을 추진하고 금융기관의 참여를 활성화하여 컨설팅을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중소기업 사업전환 촉진에 관한 법률 제8조에 따라 건물, 기계장치 등 하드웨어 비용의 75%와 교육훈련, 디지털 전환, 기술 도입 등 소프트웨어 비용의 75% 지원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중소기업 생산성 향상 특별법을 제정하여 일하는 방식을 개선하고 중소기업과 근로자 간의 성과 공유를 촉진하여 생산성 향상 시책을 추진해야 합니다. 또한 원자재 가격 상승에 따른 적정 납품 단가를 책정하고 하도급 대금 지급의 지연을 사전에 방지하여 위탁기업과 수탁기업 간의 건강한 하도급 거래 관계가 구축될 수 있도록 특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한국형 PPP 제도를 도입하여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시행한 대출에 대해서 일정 기준을 충족할 경우 채무 상환을 면제하고 보조금으로 전환하는 방안에 대한 고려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예를 들어 고용을 유지하고 대출 금액의 일정 비율을 급여에 사용할 시에 위와 같은 대응 전략 수립을 지원해야 할 것입니다. 소상공인에게 우선적으로 적용하고 기업 규모별로 대출 한도를 설정하여 밀착 지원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직업계고와 중소기업 간의 취업 연계를 강화하고 청년 연구 인력에 대한 고용보조금 지원을 확대하여 중소기업으로 유용한 인력을 유인할 수 있도록 기업들의 정부 지원에 대한 접근성을 개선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중소기업 취업 연계형 인력 양성 프로그램을 확대하고 연수 후 취업 모델 및 혁신형 중소기업과 대학원생 간 매칭을 활성화하여 비즈니스 혁신을 위한 지원을 확대할 필요가 있습니다.